Channel 24K 하석용의 단도직입. 이번 시간에는 어, 지난번에 이어서 대한민국 정치 어디로 가나 제이 탄입니다. 이번에는 야권의 사정을 한번 어, 정리해보는 어, 그런 시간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과연 어, 야권은 내년에 정권을 탈환할 수 있을까 하는 거죠. 어, 우선 야권이 내년에 제대로 대선을 치르고 정권을 탈환하기 위해서는 적어도 세 가지의 큰 산은 넘어서야 할 것 같습니다. 첫째가 야권은 과연 통합할 수 있을 거냐? 야권 세력 전체는 통합할 수 있을 거냐? 만일 통합을 할 수 없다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하는 문제를 풀어야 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 그렇게 됐다 치고 통합이 됐건 안 됐건 간에 그럼 그 속에서 대통령 후보를 어떻게 선출해 낼 거냐? 한 사람만의 대통령 후보를 선출해 내야 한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로 넘어야 할 이제 벽이 집권 세력 측에서 앞으로 전개하게 될 각종 정치 공작, 개헌 같은 것이죠. 이런 것들이 제시됐을 때 이것을 어떻게 돌파할 수 있겠느냐. 말하자면 이제 야권 분열을 통한 대통령 후보의 난립작전이라든지 개헌이라든지 또는 강제력에 의한 이제 친위 쿠데타 수준의 이런 이제 폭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대처할 수 있겠느냐. 이 세 개의 고비를 넘을 전략을 가지고 있어야 야권이 내년에 성공적으로 정권을 교체해낼 수가 있겠죠. 우선 하나씩 좀 짚어보시기로 하죠. 야권이 과연 통합이 되겠느냐 하는 겁니다. 야권을 통합하려면 그중에 가장 큰 지분을 가지고 있다는 걸 부정할 수 없는 국민의힘이 그 중심에 서줘야 하는 것이 가장 자연스러운 모습이겠죠. 그런데 과연 국민의힘이 야권 통합을 시킬 수 있는 중심 세력이 될 수 있겠느냐는 겁니다. 시장 보궐선거에서도 우리가 이미 확인을 했습니다마는 국민의힘하고 국민의당하고 둘조차도 끝내 통합을 못했죠. 이것이 내년 대선을 놓고는 잘 될 거다? 글쎄요. 만일 국민의당하고 국민의힘이 한다면 그럼 공화당은 또 어떻게 할 거고 나머지 세력들은 또 어떻게 할 거냐, 무슨 연합, 자유연합인이 많은데요. 이들하고는 또 어떻게 할 거냐. 아마 쉽지 않을 겁니다.
그 속에는 굉장히 깊은 감정의 골이 있는데다가 언제든지 자기 스스로의 권력을 전토중내에서 다시 잡으려고 하는 세력들의 공작, 그런 어, 계파 정치, 뿌리 깊은 썩은 계파 정치가 작용을 하고 있는 거죠. 지금도 그렇죠. 뭐 이제는 김종인 계파까지 생겼고 김무성, 유승민 뭐 많지 않습니까? 뭐 이들이 과연 정말로 나라를 위해서 맘 싹 비우고 통합전선에 나설 것이냐, 기대하기 쉽지 않은 얘기입니다. 게다가 국민의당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호남을 버려야 되는 그런 국회의원들이 거기에 상당히 있게 되는데, 이쪽으로 와버리면 실제로 국민의당이 호남 기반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는 호남 지지 세력을 정말 다 털어버릴 수 있겠느냐는 거 참 난감한 문제죠. 그렇게 쉽지 않은 얘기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을 했던 세력과 그것을 반대하는 친박 세력들과 이들의 화합, 이게 그렇게 쉽게 될 것 같지 않습니다. 당장 윤석열이라고 하는 지금 뭐 유력 대선 후보라고 여론조사에 계속 나옵니다만은 본인 얘기 안 했어도 그조차도 그 험한 산을 넘어서지 않으면 안 되는 것 아닙니까? 이런 문제들이 많아서 국민의힘이 통합 세력의 중심에 서기 참 어려울 거다. 그러면 그래서 통합이 안 된다면 어떡할 거냐? 방법이 없죠. 통합이 안 된다면 서울시장 보궐선거 타입을 가야 됩니다. 그대로 각자 뛰자. 정권을 교체해야 한다라는 거 하나에만 목표를 가지는 느슨한 대연합을 결성하자. 그리고 서로 나올 수 있는, 나오고 싶다고 하는 후보들 다 나오게 해서 그런 오디션 형식을 다시 한번 또 해보자. 완전 open primary로 해서 일 차 걸러내고 이 차 걸러내고 삼 차 걸러내고, 그래 최종에 둘이 참 이 양영웅을 어떡할지 모르겠다라는 정도로 압축이 되고 나면 그때 깨끗하게 신탁에 묻자. 하늘의 뜻을 묻자. 추첨해서 한 사람은 킹메이커가 되고 한 사람은 킹이 되는 그런 신사 게임을 만들어내는 느슨한 형태의 야권 대통합. 다른 정책적인 거 칼라 이거 서로 얘기하지 말자. 대선 후보 하나만을 만들어내고 정권 교체를 위한 전략만을 선택한다. 우리 속에서는 한 사람의 후보만을 만들어낸다. 여기에만 동의하고 연합을 할 수 있지 않겠나. 그게 가능하지 않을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고서 이제 그 속에다가 그렇게 하나의 타겟을 만들 수 있는 후보 만들기 작업을 좀, 아, 한쪽에선 했으면 좋겠다. 채널 이십사 케이의 제안입니다만은 한번 윤석열, 최재형, 정홍원, 지난 이제 박근혜 대통령 당시에 마지막 총리를 했던 양반이죠. 정홍원총리. 이 양반 이제 검사 출신인데 약점이 개인적 약점이나 정치적 약점 같은 게 없는 양반이고, 문재인 정부를 그동안 줄기차게 조목조목 열거해가면서 비판하고 대안을 제시하고 심지어 문재인 대통령을 지금 고발해 놓은 고발 당사자입니다. 문재인 대통령 임기 끝나자마자 이 정홍원총리 고발인의 신분으로 가서 진술하고 문재인 대통령 피고발인으로 조사받아야 되겠죠. 이런 정홍원총리 같은 양반이 있는데, 거기다가 지난번 이제 대선의 후보로 나왔던 양반이니까 야권의 제일 위를 했던 이제 홍준표 씨, 이런 네 양반 정도가 모여서 야권 대연대를 구성하기 위한 사 인 위원회 같은 걸 구성을 해서 머리들을 맞대봐 줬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그 속에서 신사게임의 표본을 한번 만들어내보라. 넷이서 의논을 해서 그 중에 한 사람을 후보로 국민 앞에 추천을 하고, 그리고 야권 연대 속에 던져 넣어서 야권 연대의 붐을 살려주고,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은 그를 킹 메이커로서 도와주는 이런 아름다운 모습을 한번 창출해보라. 그럴 때 국민들이 감동될 것이고, 그럴 때 국민들이 희망을 가질 수 있게 되지 않겠나. 가능한 일 아니겠습니까? 그 정도 인격을 가진 양반들이라면 경륜도 그만하고, 굳이 꼭 내 그중에 꼭 나만이 대통령 돼야, 그래야 세상 건지고 대한민국 살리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역할 분담을 할 수도 있는 것이고, 이와 같은 모습으로 사 인 위원회 정도가 만들어져서 야권 대연합의 중심체 역할을 해주면, 그러면 정말로 내년을 기다려볼 수 있게 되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더욱이 이렇게 해서 대선 후보가 선정이 된다면 윤석열 씨 같은 경우나 누구라도, 뭐 홍준표 씨도 그럴 테고, 아 이러저런 정치적 부담 있고 약점 있고 이런 양반이라고 할지라도, 뭐 최재형 원장이나 정홍원총리 뭐 그런 약점이 별로 없어 보입니다만은, 그런 양반들조차도 그러한 자기의 약점을 이런 활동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해소하고 국민들의 이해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남은 산이, 그러면 민주당의 정치 공작이 드러날 때 어떻게 대응해야 되느냐. 물리적인 폭정을 동원해서 권력 연장을 꾀한다면 그거야 할 수 없이 전국민 총동원 체제를 구축하는 데 발벗고 나서야죠. 사인위원회가 맨 앞에 나서야죠. 옛날 민주화 투쟁할 때 김영삼, 김대중 씨 그리고 계훈제라고 하는 정말로 중요한 민주투사가 있었죠. 그들이 앞장을 서면서 민주화 운동이라는 것이 만들어졌던 거죠. 국민들이 통합될 수 있었던 겁니다. 그와 같은 역할을 해서 그러한 폭압 상태가 온다면 막아내야 할 것이고, 당연하게도 여당이 획책할 수 있는 분열 공작, 이거는 이러한 틀을 통해서 사전에 봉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남는 것이 개헌 공작인데요. 개헌 공작은 경우에 따라서는 유쾌하게 받아주면 됩니다. 다만 명백한 조건을 붙여야지요. 현재의 권력기관, 국회를 비롯해서 법원, 헌법재판소, 어, 선관위, 헌법적 어, 권한을 가지고 있는 권력기관들은 일체 해체하고 재구성한다라는 조건. 개헌과 동시에 현재 국회를 해산하고 국회도 재구성하고 대법원 재구성하고 헌재 재구성하고 선관위 재구성하고 전부 재구성한다. 공수처 재구성하고, 이런 전제하에 개헌 좋다, 같이 의논할 수 있다라고 받아줄 수 있겠죠. 그러한 조건이 성사된다면 그 다음에 내각제로 가면 어떻고 뭐 뭘로 가면 어떻습니까? 자연스럽게 그렇게 해서 합의적으로 바뀌는 것처럼 정권이 교체되는 것도 괜찮겠죠. 내년에 대통령 선거와 총선을 같이 치르든지 이런 전략을 사전에 준비하고 있어야 할 것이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지금 현재 양복기세 국회의원 배지를 달고 있는 야권의 의원들이 완전히 애국을 위해서 마음을 비운 사람들이 돼줘야 한다는 것. 지금으로서는 그것이 가장 먼저 중요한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만일 이렇게만 진로를 밟아나갈 수 있다면 우리는 내년을 희망을 가지고 바라볼 수 있겠죠. 그런 시간이 우리 앞에서 빠르게 진전되기를 빕니다.